비티에스구나. 우리 브레인 팀 하자.
접어놨어.
브레인이 더 찰진 거 같아. 우리 브레인 팀 하자.
접어놨어.
브레인.
감정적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.
요즘 사회는 감성으로 돌아갑니다.
뭐 저는 뭐 친구 없습니까? 그렇게 생각하면 민트, 민트는 같이 못 먹어줍니까?
네.
양치할 때 막 너무 싫습니까? 아니, 뭔데? 안 되지! 어! 뭔데? 안 되지! 어! 아, 답답하네, 진짜.
아니 그러니까 문을 안 열고 보일러를 키면 안 된다니까? 보일러를 키면 안 돼요.
아니요. 아직이요. 여러 번 던져래요. 이게 어, 저 에어컨 좀 꺼주시면 안 돼요?
영화관에서 무슨 짧아요. 여기 뭐야?
어, 에어컨 좀 꺼주세요. 그 이걸 먼저 풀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하면 열린 건지 모르겠어. 이거 옷 이거 고장난 거 아니에요? 모르겠어. 어. 어떡하라고 나보고. <laughs> 나 이쁜 척하는 게 아니라 이쁘게 태어난 건데. 너 우리 같으면 잊어달라 하얀 눈에. <laughs> 사투리 나왔겠지? 아, 깜짝. 아, 진짜 하나 사람인 줄 알았네. 가만히 있어! 아, 이런 이런 이런, 이런 캐릭터가 아니지?
사약 같아. <laughs> 사약 같아.
아, 저 손표정.
아, 맛있는데? 싸상, 싸상 맛 나는데? 뭐야? 저 아니 아니 아, 아웃 아웃 시키면 일 점 주는 걸로 하죠.
와, 자신 있나? 숨어서 해야 돼, 숨어서. 물음표 카드를 일단 팔 번을 쓸게요.
빵입니다.
십육 번.
두 개.
두 개. 그리고 이거 빨리 백이 번.
네, 일 번부터 할게요.
좀, 좀, 좀 조용히 얘기해주세요.
가위바위보. 참참참.
게살 삭스핀, 게살 삭스핀, 게살 삭스핀, 게살 삭스핀, 게살 삭스핀. 왜?
개샬.
액션! 기억해. 이천십삼 년 유월 십삼 일 여섯 시 정각. 내가 너에게 반한 시간. 아... 춥다. 입어라.
음, 많이 추운 것 같구나.
셔츠 대신. 자. 아, 이거. 아. 묻었다. 먹어라.
음.
아, 마지막으로. 아. 감기 걸리지 마라. 너 이제 이렇게 계속하면 이십 년 동안 썩어 있어야 돼. 어, 펭수 만나고 왔어. 펭수 보고 왔어. 어, 나 이제 펭수 팀에 나온다.
그래?
어?
고정이야?
아, 고정이 아니라 나 그 이거 이거 하고 왔어. 이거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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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세요? 저도 정말 팬이었는데요.